KBS 주말극 화려한 날들이 숨막히는 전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44화에서 고성희의 모든 비밀이 박진석에게 들통났고 박진석은 냉혹하게 고성희의 재산을 모조리 압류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이지혁의 심장 문제입니다. 2달 안에 심장 이식을 받지 못하면 사망한다는 시한부 선고. 과연 45회에서는 어떤 파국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고성희, 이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26년간 숨겨왔던 모든 비밀이 남편 박진석에게 들통났죠. 아들 한우진이 미국에서 공부를 그만두고 자퇴하여 한국에서 간 이식 수술을 받은 것. 고성희가 박진석과 결혼하기 위해 자기 딸이 죽었고 죽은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 가슴에 품고 있다가 뒤늦게 사망신고를 한다고 거짓말을 한 것. 아들 한우진의 간 이식을 위해 자신이 버렸고 서류상으로 죽였던 딸이 한우진의 간 이식 수술을 한 것. 26년간 박진석을 속이고 연기를 한 것. 박진석의 복수는 냉정했습니다. 고성희 명의의 금고를 열어 모든 등기서류, 통장, 인감도장, 현금, 금괴, 폐물들을 몽땅 압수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죠. 고성희 명의로 된 모든 부동산에 근저당을 설정해버렸습니다. 근저당 설정이 뭐냐면 쉽게 말해 그 부동산을 팔 수도 담보로 잡을 수도 없게 만드는 겁니다. 고성희는 자신 명의의 재격이 있어도 한 푼도 쓸 수 없게 된 거죠. 완벽한 경제적 사형 선고입니다. 결국 모든 자금줄이 막혀버려 호텔에서도 생활할 수 없게 된 고성희는 박진석의 사무실로 찾아가서 이혼을 요구합니다. 이혼을 통해 위자료를 잔뜩 챙길 심산이었으나 박진석은 이혼을 해주지 않습니다. 갈 곳이 없어진 고성희는 그렇게 박해했던 딸 박영라의 작업실로 찾아와 기거를 하게 됩니다. 박영라에게는 박진석과의 이혼 소송을 위해 현금 2억 원을 요구합니다. 박영라는 자기 통장에 가지고 있던 모든 현금을 고성희에게 전달하자 고성희는 흡족해합니다. 과연 고성희는 소송을 통해 이혼 이자료와 자기 명의로 된 부동산을 전부 회수할 수 있을까요? 만만한 박진석이 아니라서 결과는 고성희가 좋아지는 쪽으로 갈 확률은 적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신장 문제입니다. 이지혁은 운전 도중 갑자기 가슴이 쪼여와 숨을 쉴 수 없게 되자 급히 병원에 들러 진단한 결과 심장 질환을 발견했습니다. 의사의 진단은 냉혹했죠. 바로 심정지되어 죽을 수도 있으니 즉시 검사를 해보자 했고 이지혁은 일본 출장을 간다고 거짓말하고 3일 동안 병원에 입원하여 MRI 검사 등 정밀 검사와 치료를 받게 됩니다. 최종 진단 결과도 사전검진 때와 동일했습니다. 심장 이상 여부, 이달 안에 심장 이식 수술을 받지 못하면 사망한다고요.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겁니다.
이지혁의 아버지 이상철이 휴일날 일하는 아들 이지혁을 위해 도시락을 준비하여 아들의 사무실에 들렀다가 박성재와 이지혁의 대화를 듣고 심장 이식 수술이 필요한 시한부 인생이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들이 죽어간다는 사실 앞에서 아버지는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지혁과 지은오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합니다. 하지만 이지혁은 냉정한 결정을 내립니다. 지은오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한 겁니다. 이지혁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내가 죽으면 은호가 너무 큰 상처를 받을 거야. 차라리 지금 관계를 끊어서 은호를 보호하자. 이런 논리죠. 하지만 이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이지혁은 지은오에게 냉랭하게 대하면서 관계를 정리하려고 해보지만 도무지 마음이 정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지은오는 일본 출장을 다녀온 후 갑자기 변해버린 이지혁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자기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마 집안에 무슨 변고가 있어 저번에 정보아와의 결혼 사태처럼 무언가 엄청난 혼란이 이지혁에게 닥쳐왔다고 생각하고 고민 끝에 이상철에게 이지혁의 주변에 무슨 일이 있는지 전화 연락을 하게 됩니다. 이상철은 아들이 왜 갑자기 지은오를 밀어내려 하는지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려는 비뚤어진 사랑이죠. 하지만 이상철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은호에게는 알 권리가 있다. 지혁이가 왜 이러는지, 진짜 이유가 뭔지 알아야 은호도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이상철이 지은오를 따로 만나자고 합니다. 조용한 식당에서 두 사람이 마주 앉습니다. 이상철이 무겁게 입을 엽니다. 은호씨, 지혁이가 요즘 이상하게 구는 거 느끼셨죠? 지은오는 울먹입니다. 네, 지혁 선배가 갑자기 저를 피하고 차갑게 대하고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아님 혹시 지혁 선배 주변에 무슨 일이 있는지? 이상철이 손을 저으며 말합니다. 아니야. 수철이 잘못이 전혀 없어. 문제는 지혁이 그 녀석 심장에 있어. 지은오가 얼어붙습니다. 심장이요? 이상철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지혁이가 심장병 진단을 받았어. 2달 안에 심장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해. 그렇지 않으면. 말을 잇지 못하는 이상철. 지은오는 눈물이 쏟아집니다. 이상철이 계속 말합니다. 그 녀석이 은호 씨를 밀어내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자기가 죽으면 은호 씨가 상처받을까봐 미리 헤어지려는 거야. 바보 같은 녀석. 지은오는 몸을 떨며 흐느낍니다. 아니 그럴 리가. 지혁 선배가. 이 장면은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을 겁니다. 시청자들도 함께 울게 되겠죠. 하지만 지은오는 순한 성격이지만 결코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위기에 처했을 때 도망치지 않는 강한 여자죠. 지은오는 이지혁을 찾아갑니다. 이지혁의 집 초인종을 난폭하게 누릅니다. 문이 열리고 이지혁이 나타나죠. 이지혁은 당황합니다. 은호야, 왜 여기? 지은오가 이지혁의 멱살을 잡습니다. 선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지혁은 놀랍니다. 뭐가?
지은오가 울며 소리칩니다. 다 알아요. 선배 심장 2달 안에 수술 받아야 한다는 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 이지혁의 얼굴이 굳습니다. 누가 아버지가 말했구나. 지은오가 이지혁을 밀칩니다. 혼자 다 결정하지 마세요. 나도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이지혁이 지은오를 설득하려 합니다. 은호야, 이게 너를 위한 거야. 내가 죽으면. 지은오가 더 크게 외칩니다. 선배가 죽든 살든 나는 선배 곁에 있고 싶어요. 혼자 고통받게 두지 않을 거예요. 이지혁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은호야. 지은오가 이지혁을 끌어안습니다. 같이 싸워요. 제발 나 혼자 남겨두지 마세요. 두 사람은 서로 껴안고 옵니다. 이 장면은 45회의 하이라이트가 될 겁니다. 죽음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 이지혁과 지은오가 조용한 카페에 함께 있습니다. 석양이 지는 풍경 속에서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있죠. 이지혁이 말합니다. 은호야, 미안해. 혼자 결정하려고 해서. 지은오가 고개를 젓습니다. 이제 그런 말 하지 마요. 우리 함께 이겨내요. 이지혁이 은호를 꼭 안아줍니다. 고마워. 네가 있어서. 바로 그때 이지혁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화면에 표시된 발신자는 서울대병원 이식 코디네이터. 이지혁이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습니다. 여보세요? 코디네이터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지혁 환자분이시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기증자가 나타났습니다. 이지혁과 지은오의 얼굴에 믿기지 않는 표정이 펼쳐집니다. 이지혁이 다급하게 묻습니다. 정말입니까? 정말 제 심장에 맞는 기증자가요? 코디네이터가 대답합니다. 네, 혈액형도 맞고 조직 적합성도 완벽합니다. 지금 당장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지은오가 눈물을 흘리며 이지혁을 끌어안습니다. 선배, 살았어요. 우리 살았어요. 이지혁도 눈물을 흘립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남겨주세요. 화려한 날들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저녁 8시에 KBS ETV에서 방송되고 있으며 웨이브와 넷플릭스에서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